에? 이번 주말 조카 생일이어서 장난감 사러 다이소에 갔는데요. 눈 돌아서 제 것만 사버렸어요. 일단 사용 연령 6세 이상 전 통과. 삼킬 수도 있으니 꼭 보호자랑 같이 해주세요. 종류는 다양하고요. 전 빵집, 과일가게, 꽃집 이렇게 사봤어요. 박스 개봉, 비닐로 이중 포장이고요. 좋아요. 소품 25종과 스티커가 같이 동봉돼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20 minutes later.
진짜 소품 하나하나가 너무나 귀여운데요. 귀여우면 구독! 짠! 빵집 세트 완성! 진짜 귀엽죠? 이어서 만들어 볼게요. 짜잔! 꽃집, 빵집, 과일가게, 그리고 이건 스쿠터인데요. 이건 그냥 귀여워서 사봤어요. 바퀴도 굴러가고요. 슝! 책상 위나 변기 위, 신발 위, 소화기 안에까지 이런 칙칙한 공간에 두어도 인테리어 효과 최고!
Wow.
공약 하나 걸게요. 구독자 100명 달성 시 스쿠터 타고 당첨자 10분에게 장난감 드리러 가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 한번 드릴게요.